Here we go.
Here we go. 예. 야, 진짜 미끄러운데 여기. 자, 팔로우 좀 부탁해. 레이시. 레이시, 너 나 이길 수 있어? 핸디캡 줄게. 이 정도. 준비. 시작. 야, 아니 잠깐 사기, 사기인데? 가자. 네.
망설이지 마. 더 늦기 전에 나
Trouble, 저 troublemaker.
와. 아, 야, 잠시만요. 이거 방해, 방해했어.
아, 먹어, 먹어.
근데 이거 삼 번은 이거 어떤 도구를?
아니 무엇이오?
삼 번은 무엇인가요?
네가 방해했잖아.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도구일지 한번.
진혁아, 맛만 볼래? 초콜릿 제일 맛있다.
잠깐, 진짜 맛있는 건 남았어.
근데 진혁이 언제 간대?
무슨 말투야?
엔돌핀이 싹. 야, 우리끼리 순위 매겨봐. 솔직히 일단 내가 일 등이니까.
진짜 박빙, 윤희 형이랑 현민이 형.
못하는 거?
어.
아, 그럴 리가 없네.
나 왜? 나 왜?
일단 너무 악필이시고요. 한석봉님이 보시면 뛰쳐나가실 것 같아요, 진짜로. 이거 아니야, 이거. 불 끄고 쓰셨어요.
아니, 솔직히 나 너무 잘 쓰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잠깐만. 근데 나 뭐 두고 왔어. 잠깐만, 나 나가야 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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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진짜 나 지영이랑 찍고 안고 싶다고. 아, 진짜. 아.
시끌벅적하네.
진영아. 어. 괜찮아?
형이 괜찮은 거야.
너 나랑 안 앉아도 괜찮아, 지영아? 야호!
Oh my God.
지금 이상한 거 못 느꼈어?
아니, 우리가 존댓말 써주세요. 아. 예의 지켜주세요.
누군지 아세요?
불편하세요.
저희, 저희 다 수평이에요, 수평.
반말 불편하세요.
아니, 알겠어요.
저희 다 수평이에요, 수평.
반말 불편하세요.
첫 번째 주제. 강아지가 바지를 입는다면 일 번일 것이냐, 이 번일 것이냐.
아, 야, 잠깐만요. 저 같은 경우는 시뮬레이션이 필요한데 제가 한번 잠깐만 입어봐야 돼요. 강아지가 돼서. 자, 입어볼게요. 자, 강아지가 돼서. 자, 바지가 있다.
음, 내가 오래전부터 많이
좋아해. 좋아해.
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마술 같은 거.
진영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네, 그럼요, 그럼요.
진영아, 정신 똑바로
아, 난 안 속아.
그럼요.
차려라, 진영아.
나 안 속아.
제가 재밌는 걸 하나 가져왔어요.
뭐죠?
자, 스펀지예요. 그렇죠.
아,
혹시 무슨 이상이 있는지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자, 아, 아무 이상 없나요?
네. 아, 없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재밌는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손 이렇게 내밀어 주시고, 자, 이거를 꽉 쥐어주세요. 네, 꽉 쥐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시간 좀 필요하거든요.
시간.
뭘까?
어, 끝났어요. 손 좀 천천히 한번 펴볼래요? 네, 펴보세요.
오!
네.
오!
지금 지금 이거 이게 두 개가 됐어.
야, 너 뭐 했어?
두 개가 됐어.
뭐야? 진짜 진짜 놀랬는데?
이게 뭐야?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잘 보세요.
야, 코 베었잖아.
하나, 둘 놓고 손 다시 한번 펼쳐보시겠어요? 네, 이거 그대로 드릴게요.
야, 진짜 뭐야?
주먹 꽉 쥐시고요. 비벼보세요.
없어?
계속, 계속. 그리고 손 펼쳐보시겠어요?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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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뒤에 이상한 사람 있어요.
예뻐요.
바다 너무 예뻐요를 지금 오십 번째 하고 있어요, 저.
바다 너무 예뻐.
괜찮습니다. 바다에 던져서 인어공주로 만들어 버릴까요? 어떡하지, 우리 리더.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불어? 불어? 어?
어, 얘 잘한다.
오!
어!
오!
어!
야, 잘해.
아, 나 너무, 아, 나 너무 놀랬네.
야, 잘해.
야, 야, 너 너무 귀엽다.
와, 설마 그거야?
줄자, 줄자.
어, 놓으면 내려가.
어.
어, 놓으면 내려가, 놓으면 내려가.
뭐야? 야, 시간이 멈췄어! 시간이 잠깐 멈췄어! 시간이 잠깐 멈췄어.
몰래 카메라.
우와! 리필됐어! 뽑았는데 리필됐어! 우와! 오!
야, 진짜 귀엽다.
아, 야, 또 나왔어?
주머니에서 뭐가 자꾸 나와.
야,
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어? 브릿지 뻥! 나이스.
오, 오, 잘한다.
들어와. 진영 씨께서 들어오시고 좋습니다. 왼쪽으로 숄더 브릿지 뻥!
이스키
나왔습니다.
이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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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하지 마주세요.
자, 누워보실까요?
이렇게.
아, 잠깐만, 올라오는 것부터 힘들 것 같은데.
아, 손잡지 말라고 잠깐만 이거.
자, 깍지 그만, 끼, 그만 끼시고 그 여기 무릎 채워놓으시고 베개 맞습니다.
채우고 기울여서
아이고, 넣고 무릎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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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무릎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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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적을 제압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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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